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뽀카리먹입니다. 네, 오늘은 바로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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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바로 마크 이 탄. 마크 이 탄을 해볼 건데요.
아, 좀 조용히 해봐.
네, 일 인칭으로 바꿀 거예요. 자, 일단 올라가가지고 제 이제 집을 지을 거예요. 이게 뭐 네모난 게 뭐가 재밌냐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하다 보면 반하게 될 겁니다. 이게 은근 재밌거든요. 일단 약간 바다가 보이는데, 아, 그런 곳은 없었다고 한다. 아니, 여기쯤에 짓는 게 좋을까? 아니, 근데 가다 보면 턱이 하나 보이거든요. 산 위에 지어야 될 것 같아. 여기가 좋을 것 같아요. 가다 보면 산이 있거든요. 이제 여기가 산인가? 여기다 짓습니다. 여기다 짓겠습니다. 땅이 정리가 잘 안 돼 있네. 뭐하러 온 것이냐? 가거라, 가거라, 가거라. 하지만 저는 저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걸리지 않고 간다면, 오, 이쯤이 좋을 것 같네요. 이쯤이 땅도 넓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 시작해볼까? 아, 그리고 삽을 좀 해야, 해야겠네요. 삽, 삽, 삽 하기 위해선 잭대가 필요합니다. 가세요. 니 왜 여기 있어? 가, 가. 너도 친구니까 같이 하자. 너도 친구야. 너 원래 이러면 안 되는 거지만. 자, 일단은 이거 삽을 만들어서 빨리 해야 되거든요. 아, 근데 좀 불편하네. 조약돌이 하나밖에 없네. 일단 조약돌이 나올 때까지 벽을 봐봅시다. 아니, 좀 봅시다. 조약돌이 나오면 올라가면 돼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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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일단 꼬꼬꼬꼬꼬꼬 냐미냐미 하나, 둘, 셋, 넷. 안 되죠? 팝니다. 됐습니다. 일단 여기를 메꾸고 다 메꾼 다음에, 아, 여기를 메꿀 필요가 없겠다. 이쪽을 중심으로 땅을 파면 되겠구나. 나뭇가지 하나밖에 없네. 만들어야겠네. 나뭇가지를 만듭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만들고, 일단은 철삽? 철제삽? 근데 나중에 곡괭이 만들면 진짜 돌삽 정도로 해도 될 것 같아요. 이거 훨씬 빨라요. 훨씬 빨라요. 일단 좀 땅을 메꾸어가지고 이렇게 일단 이거를 먹으려면 하나를 버려야 돼요. 이거 뭐지? 일단 필요 없는 거를, 아 진짜, 아이고, 그냥 필요 없는 걸 상자에 넣는 걸 만들죠. 일단 이거를 이거를 이거 이거를 이거 못 만드는 거 실화냐고 이거. 그래, 울타리 오늘 일단 이따가 놔두고, 일단 이 정도 만들어 두고, 이따가 제작에 필요 없는 잎튼들은 다 넣어 놓읍시다. 아, 이것도 필요 없고요.
아, 버리는 거 이렇게 하는 거였군. 아하, 그래였군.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네요. 그럼 이것도 이제 해가지고 안에 넣어줄게요. 일단 이렇게 해주고 난 뒤에는, 응, 왜 왔니? 가. 이렇게 해주고 난 뒤에는, 음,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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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데, 난데요, 난데, 난데요. 일단 흙을 넣어주고요. 여기까지만 딱 파도록 하겠습니다. 집이 좁아도 상관없거든요. 일단은 뭐 그냥 대충 지을 거예요. 그냥 살기만 하면 돼요. 집. 됐다. 첩 됐다. 이제 근데 갑자기 궁금한 게 생, 아니다. 궁금한 거 하지 말자. 일단 다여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일곱, 여덟, 아, 여덟, 아, 일곱, 여덟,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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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아, 집이 너무 좁나요, 이거? 응, 아닌데 괜찮은 것 같은데? 뭐야, 너 왜 들어왔어? 갈 거라! 일단 이 층도 꾸미면 되니까 뭐 이 층도 꾸미면 돼요. 그쵸? 아, 근데 진짜 너무 좁긴 한데 괜찮아요, 괜찮아. 일단 이거를 하기로 하고 땅을 바꿉시다. 아이 진짜, 아이 진짜.
일단 땅을 파, 파주도록 할게요. 이 초록색이 돼도 상관없어요. 왜냐면은 밑에를 나무로 할 거거든요. 이렇게 해주고 촉촉 촉촉촉 촉촉촉 호잇. 아, 이거는 네더라이트인가? 그거 바꿔야 될 것 같고, 아직 뭐 멀고도 멀었지만 그래도 미하지 않습니까? 아직 미화해요. 걱정하지 마세요. 미하니까 괜찮을 거예요. 이것도 잘 되기만 하면.
응, 못 불렀어.
양털. 아, 이거 약간 벽돌인 줄 알았구만. 양털이네. 어, 블록 육십사 개 다 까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 이미 육십사 개 넘었구나. 아하. 이 정도로 해주고, 유리는 그 모래밭에 가서 얻어야 되지만 일단 잡시다. 일단 빨리 할 거예요. 일단 이 나무는 이제 별로 넣어놓고, 음, 유리를 얻어야 되는데 모래가 모래가 그래, 여기서 얻읍시다.
뭐야, 이번아 너무 지루하다고. 인정.
모래가 캐기가 이렇게 힘들었다니. 아, 근데 이거 캐봤자 조약돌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아, 이거, 아, 이거 답이 없네요. 음, 일단은 해봅시다, 그냥. 일단 이거 다 바꿉시다. 바꿔야지? 바꿔야 해요. 안 바꾸면 안 돼. 아, 아, 누구냐? 아, 아, 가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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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거라. 날씨가 흐려서 그런지 좀비들이 꽤 많이 오네요. 바꿔, 다 바꿔, 바꾸고 싶다고요. 이 정도는 바꿔놓고. 일단 세 칸으로 하지 말고 네 칸으로. 어우, 뭐야?
응, 피했죠? 아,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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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왜 몬스터들이 나타난 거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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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날씨 맑은! 니 없을 거다. 없다고 말해라. 말한 것 같아요. 하하. 음. 일단 이렇게 세 칸 정도밖에 못 가니까 이 정도는 해줘야 세 칸이 돼요. 아, 너 뭐야 진짜. 아, 진짜 끈질기네 이 녀석. 어? 죽었다, 죽었다. 다행이에요. 일단 톡, 톡. 어, 좀 예쁘, 예쁜데? 저 건축 초보예요, 여러분들. 말씀드리자면. 초보인데 이 정도면 꽤 잘하는 듯? 음, 네. 이상한 소리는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야, 야, 왜 너 나 공격해? 어? 아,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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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휴. 아, 피가 이거 너무 없는데 일단 먹고 채워야겠다. 아, 못 먹어요? 헐. 야, 컴퓨터는 먹을 수 있잖아. 컴퓨터인가? 아무튼 그건 별로 상관이 없고. 왜 나는 먹을 수 없냐가 상관이 있다. 얘는 분이니까 물, 촉, 촉, 호, 호우, 호우, 예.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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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 속. 아, 완벽해요. 완벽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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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해. 역시나 완벽해. 자, 이제 다 옮겨두도록 할게요. 뭐, 침대 이송되기 전에 죽지 않겠지? 휴. 침대는 무조건 끝에.
이 상자는 그냥 놔두도록 하죠. 급할 때 오고 가는 그런 상자로 만들어 두죠, 그냥. 급할 때 찾는 상자. 상자라. 아이고. 아이고. 이거, 이거 좀 막막하겠는데? 일단 이렇게 만들어 놓고 문을 하나 만들죠? 그쵸? 아, 이 문이 좋을 것 같아요. 척척. 발판 만들까? 근데 발판 만들면 몬스터도 들어와가지고 별로 안 좋아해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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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되겠구만, 이거. 일단 막대기를 좀 만들고 이걸로 사다리를 조금 조금 만듭니다. 그 다음에 아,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왜지? 오지 마. 오는 거 아니야. 거미는 진짜 질색. 거미는 진짜 질색이에요. 후후후후후. 후후후후후. 아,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 영상에 집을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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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롱.